안녕하세요. 신유아TV 신유아입니다. 네, 오늘은 저는 여러분들이 조금 질문을 많이 받았는데 이런 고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주제를 잡았어요. 사투리 유튜버와 표준어 유튜버. 저는 사투리를 많이 쓰는데 유튜버가 될 수 있을까요? 물론이지요. 그럼 사투리 유튜버들은 어떻게 사투리를 좀 활용을 해가지고 할 수 있나, 아니면 어떻게 고칠 수 있나를 알려드릴 거고요. 또 표준어 유튜버들은 표준어를 다 쓴다고 말을 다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 어떻게 더 활용을 잘해야지 내 구독자들을 늘릴 수 있는지 방법을 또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어김없이 제 옆에는 버블티가 있습니다. 좀 마시고 시작할게요. 맛있습니다. 네. 먼저 사투리 유튜버는요, 좀 쉽고요. 네. 저의 그 수강생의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그 유튜버를 꿈꾸고 있던 20대 남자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집에 300켤레 정도 운동화가 있대요. 그래서 운동화에 대한 거는 누구보다 자신 있게 잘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 사투리가 너무 심해가지고 유튜버를 할 수 있을까요? 자신이 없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고향이 경상남도 창원이셨어요. 창원이었는데 사회생활을 하면서 이제 서울을 올라오게 됐거든요. 근데 점점 사투리가 좀 컴플렉스이다 보니까 또 다른 분들은 뭐 서울말, 표준말을 쓰는데 표준어를 하는데 자기 혼자 억양이 세다 보니까 말을 잘 안 하게 되고 듣기만 되고 이렇게 하게 되었대요. 그래서 고민이 돼서 이제 학원에 오셨는데, 여러분, 사투리를 쓴다고요 구독자가 늘지 않을까요? 사투리를 안 쓴다면 모든 표준어를 쓰는 사람들은 구독자가 막 많아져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잖아요. 구독자 유입에는 사투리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요, 아나운서나 방송인, 연기자를 꿈꾸지 않는다면 굳이 사투리는 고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도 매력이거든요. 강호동 씨나 이경규, 그분들도 사투리를 구수하게 쓰잖아요. 그런 문자가 왔네요. 네, 코로나 알림이. 아이고. 그래서 말을 잘하는 사람이라면 또 말을 잘 못해도 사투리를 쓴다?
굳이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유명 MC들도 본인의 캐릭터로 이제 사투리를 잘 활용을 하시잖아요. 그쵸? 그럼 여러분, 제가 하나의 예시를 이 책에 유튜브 스피치에 썼는데요. 사투리 때문에 고민이라면은 오히려 이런 컨텐츠를 해보세요. 이건 어때요? 저는 이제 사투리를 잘 못하니까 흉내만 좀 내볼게요. 안녕하세요. 경상도 남자 김땡땡이다. 오늘은 경상도 남자가 사랑 고백할 때 말하는 모습을 재미있게 알려주겠습니다. 이거 경상도인가? 이거 전라도 아닌가? <laughs> 그쵸? 네, 아무튼 내가 사투리를 활용을 하는데 이거를 좀 컨텐츠로 개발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그냥 몇 자 적은 것만 <laughs> 읽어드릴게요. 뭐 경상도든 전라도든 뭐 상관없어요. 충청도든. 안녕하세요. 경상도 남자 김땡땡입니다. 뭐 박땡땡입니다. 오늘은 경상도 남자가 사랑 고백할 때 말하는 모습을 제가 아주 재미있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라고 하면서 오히려 사투리 관련된 컨텐츠를 갖고 가는 거죠. 서울 남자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왜 이렇게 예뻐? 경상도 남자. 와 이리 예쁘노? 서울 남자. 돌아버릴 것 같아. 경상도 남자. 돌아삐겠다. 억양이 맞는지 모르겠네요. 서울 남자. 기분 진짜 좋다. 경상도 남자. 기분 억시 좋네. 네. 서울 남자. 솔직히 너밖에 없어. 경상도 남자. 솔직히 니삐 없대. 물론 경상도도 방언에 따라서 뭐 지역마다 다 다르잖아요. 경상도 사투리 자체도요. 그래서 뭐 아무리 이제 사투리라고 하지만은 사투리 지역 중에서도 경상도 지역에서도 억양이 센 지역이 있는가 하면은 약한 지역이 있기도 하고 이렇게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사투리를 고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돼요. 그걸 좀 얘기해주고 싶고, 또 사투리는 컴플렉스가 아니거든요, 여러분. 자신이 또 이제 그렇게 느끼기 때문에 그런 거고, 아니에요. 저는 그래도 사투리 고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목소리를 녹음해서 잘 한번 들어보세요. 잘 들어보면은 아, 여기에서 억양이 어떻게 높아지고 낮아지고 이런 게 있구나라고 체크를 하실 수가 있겠고, 내 목소리를 녹음해서 들어보고 난 후에요. 아나운서들의 목소리를 또 유튜브 영상이나 텔레비전을 통해서 한번 모니터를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느껴질 거예요. 아, 억양이 높지 않고 조금 일률적으로 이야기를 하구나. 또 말을 할 때 악센트가 강하지 않구나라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하시면 되실 것 같고, 물론 사투리를 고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녹음해서 들어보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또 이제 표준말을 쓰는 표준어를 잘 쓰지만은 저는 유튜버가 될 수 있을까요? 표준어를 써도 자신이 없어요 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이런 거 좀 연습을 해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말을 조금 더 세련되게 호흡에 집중해서 하는 거지요. 말의 속도를 호흡으로 조절을 한다면은 빨리 하지 말고 그렇다고 느리게 하지 않는 거예요. 같은 얘기를 해서 굉장히 호흡을 잘 쓰는 그 분이 계신데 그것이 알고 싶다의 김상중 씨. 그분의 목소리와 호흡, 포즈, 모니터를 해보면 느끼실 거예요. 그분 이렇게 하지 않거든요. 호흡을 씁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건 현장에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이거는 호흡을 쓰지 않고 그냥 표준어만 활용한 거고, 표준어를 제대로 잘 보여주고 싶다라고 한다면 호흡을 써야 됩니다. 김상중 씨가 이렇게 하시죠. 그래서 우리는 사건 현장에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이렇게 말이지요. 그러니까 호흡을 쓴다고 해서 너무 정적이고 뭔가 재미없고 그런 것도 아니에요. 호흡을 또 쓰면 또 바꿔서 제가 다른 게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우리는 직접 롯데월드에 가봤습니다. 이것도 호흡을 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투리를 쓴다 하시는 분들은 사투리 굳이 고칠 필요 없다. 그것을 컨텐츠로 살리거나 고치고 싶다면 목소리를 녹음해서 들어봐라 라고 전 주문을 하고 싶고요. 표준어를 쓰시는 분들은 말을 조금 더 세련되게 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 호흡을 신경 써라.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오늘은 유튜버 사투리를 쓰는 유튜버들, 표준어를 쓰는 유튜버들을 위해서 제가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신유아TV, 저의 채널 신유아TV가 진정성 있는 채널이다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강요하진 않아요. 굳이 하진 않아요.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아시겠죠?